영아부 친구들 샬롬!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어요. 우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또 하나님 말씀 배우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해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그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게요. 찬양 속으로 고고고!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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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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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 말씀 만나러 가는 시간이에요. 다 함께 말씀고 씩씩하게 외치며 하나님 말씀 만나러 가볼게요. 말씀으로 으라차차, 말씀 파워 팡팡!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귀를 쫑긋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영아부 친구들, 소망이라는 단어 들어보았나요? 소망은 뭘까요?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 있어요? 멋진 장난감? 맛있는 음식? 아니면 엄마 아빠 놀러 가는 거? 맞아요. 우리들에게 많은 소망이 있어요. 그런데 이 소망들은요, 시간이 지나면 어? 그 기쁨이 사라진대요. 근데 오늘 말씀에 사라지지 않는 진짜 소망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대요. 그 소망이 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친구들, 짜잔! 하나님께서 주신 멋지고 귀중하고 소중한 선물이에요. 어떤 선물일까요? 함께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예수님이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로 예수님을 주셨어요. 왜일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으로 멋진 세상을 만드셨어요. 멋진 바다와 하늘과 땅과 풀과 꽃과 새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셔서 만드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며 다투며 하나님이 없다고 했어요. 내가 최고야, 내가 최고야. 사람들 마음 가운데 죄가 들어왔어요. 친구들, 죄가 있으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대요.
하나님께서는 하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대신해서 벌 받으셨어요. 바로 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아프셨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말씀대로 진짜 죽으시고요, 짜잔, 다시 이기, 살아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의 죄는 용서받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정말 정말 멋진 선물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세요. 다른 것을 소망으로 삼을 순 있지만 그것들은 지금은 잠시 잠깐 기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기쁨이 오래가지 않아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사라지지 않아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둘 때 우리는 그 기쁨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어요. 성경학교 첫째 주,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으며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두 손 반짝 하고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영원한 예수님을 소망으로 두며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영아부 친구들과 그 가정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